무바달라 월드 테니스 챔피언십 준결승 십이월 십칠일 밤 아홉 시 tvN 스포츠.
자, 대한민국 팔 위 안에 들면 결선에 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선수들이 나옵니다.
네. 자, 이제 대한민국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김서영, 김산하, 문수아 또 함께 자, 함, 이제 이 많은 기대를 받는 상황에서 여자 이백 미터 혼계영 예선 이 조의 일 번 레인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일 번 레인의 대한민국. 자, 어제 남자 대표팀의 기운을 이어가기를 기대해봅니다. 일 번 레인 대한민국 김산하 선수 출발했습니다.
김산하 선수 스타트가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요.
자, 김산하 선수 이 네덜란드 선수가 가장 빨랐고 영 점 영이 초밖에 차이 나지 않았습니다.
김산하 선수 좋습니다.
어, 김산하 좋습니다. 자, 첫 번째로 턴을 했습니다.
십삼 초 공삼의 기록으로 턴했습니다. 아주 좋은 기록인데요.
네. 자, 김산하 선수 오십 미터 자신의 역할을 충분히 해주고 있습니다. 자, 선두 경쟁 계속 치열해지고 있고요. 자, 스웨덴과 네덜란드 만만치 않습니다.
김산하 선수 터치했습니다.
자, 네. 자, 김산하 선수가 터치를 해줬고 문수아 선수 이어받습니다.
문수아 선수 평영 오십에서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는 선수인데요. 백에서 백이, 백과 이백이 강한 선수이지만 스퍼트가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네. 네. 자, 스웨덴과 네덜란드, 프랑스가 좀 앞서가고 있고 대한민국 현재 사 위입니다. 자, 대한민국의 이 중학생 문수아 선수 끝까지 또 최선을 다해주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스퍼트가 굉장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다시 끌어올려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문수아 선수 좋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고 있고요. 자, 이제 접영 영자들이 이어받습니다.
김서영 선수 출발합니다.
자, 김서영 선수 다섯 번째로 이어받았습니다. 자, 끝까지 페이스를 좀 끌어올릴 필요성이 있겠고요.
김서영 선수, 네, 후반 오십이 굉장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잘 끌어올려줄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이 단체전을 외에도 오늘 개인전에 접영 백도 출전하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대한민국의 맏언니 김서영 선수의 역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현재 스웨덴, 프랑스, 네덜란드 순이고요. 자, 김서영 선수 계속해서 들어옵니다. 김서영 선수 이제 터치패드를 찍었습니다.
터치했습니다. 허연경 선수 출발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 주자 허연경 선수가 나서고 있습니다. 자, 자유형 주자 허연경 마지막. 자, 이 뒷심을 발휘해주기를 기대해 보겠고요. 여전히 스웨덴, 프랑스, 네덜란드, 대한민국 사 위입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고 있고요. 사 위까지만 해주면 너무 좋겠는데요.
네. 자, 기록이 중요합니다. 앞조와 기록을 비교하면서 결선에 갈 수 있는 상황. 일 위는 스웨덴, 프랑스가 이 위, 네덜란드 삼 위, 대한민국 허연경 네 번째로 들어왔습니다.
허연경 선수. 네, 기록을 한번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정말 잘해주었습니다.
네. 자, 마지막 대한민국 허연경 선수가 터치하는 순간은 일 분 사십팔 초 이사의 기록입니다. 자, 스타트 과정에서 김산하 선수의 스타트도 굉장히 좋았고요. 김산하 선수가 첫 턴 구간에서 이십오 미터 턴 구간에서는 일 위로 찍었습니다.
네, 십삼 초대를 기록하면서 첫 스타트가 굉장히 좋은 선수였습니다.
네. 이 조에서는 대한민국이 사 위, 일 분 사십팔 초 이사의 기록입니다. 자, 영국이 기권한 상태에서 이 칠 개국의 경쟁이 펼쳐졌는데 대한민국이 이 조에서는 사 위로 들어왔고요.
자, 일 조와 이제 기록을 합산한 결과 팔 위 안에 든다면 결선에 갈 수 있는 대한민국. 아, 첫 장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네요. 아쉽습니다.
아쉽지만 정말 잘해줬습니다. 마지막 주자까지 정말 최선을 다하는 모습도 보여줬고요.
네.
그 대단한 선수들, 세계적인 선수들 옆에서도 절대 기죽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구 위입니다.
어, 너무 아깝지만 우리나라 선수 최연수 선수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네. 자, 대한민국 선수 하지만 역영을 펼쳐줬습니다. 이 팔 위권과는 영 점 이 초 안쪽의 차이였기 때문에 더욱더 큰 아쉬움을 남기는데요. 하지만 이 대회 오 일차 첫 종목에 나섰던 우리 여자 대표 선수들 최종 구 위의 기록으로 여자 이백 미터 혼경을 먼저 마쳤습니다.